안녕하세요, 미셸입니다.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요, 우리 신나게 dynamic cardio, 심장 강화하고요, 또 튼튼하게 전신을 아, 혈액순환 시키는 것. 네, 오늘은 그래서 약간 댄스하듯이 아, 걸으시고요. 또 신나게 엉덩이도 움직이면서요, 함께 열심히 전신을 움직여 볼게요. 자, 준비하세요. 미셸도 준비할 거예요. 여러분, 네, 신나게 끝까지. 네, 반복 동작이 많으니까 여러분, 네, 오늘 우리 한번 끝까지 해보아요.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자, 걷겠습니다. 자, 가운데서 또 제자리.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 처음으로 끝내지 마시고요. 운동량을 오늘 충분히 하겠다 그러면 why not? 네, 여러분 반복하세요. 시간 없는 날은 또 음, 오늘은 십 분만, 다음에 또 기회, 그죠? 다음에 만나요. 그러면 되잖아요. 그죠? 여러분 시간도 여러분이 주도권을 잡고 타임 매니지먼트 하면서 즐겁게 하세요. 네, 이렇게 말하는 사이에 지금 미셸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하고 계시죠? 네, 오케이. 자, 팔. 우리 뒤에 여자들 셀룰라이트 많이 끼는 데 있죠? 팔 아래 처지는 부분. 네, 요걸 또 걸으면서 우리가 또 관리, 관리 안 할 수 없잖아요. 그죠? 예, 발은 여러분 계속 공중으로 띄우세요. 미셸이 말씀드렸죠? 네, 걷기는 발을 닿는다는 생각보다 발을 든다는 생각을 하면 훨씬 쉬워집니다. 이게 이미지 트레이닝이에요. 네, 미셸 할머니가 쫑알쫑알쫑알쫑알 하는 사이에 여러분 다음 동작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옆으로 갈 거예요. 여러분 더블 스텝. 이번엔 좀 크게 가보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손뼉치기. 하나, 둘. 아유 깜짝이야. 그럴 정도로 세게도 한번 쳐보세요. <laughs> 둘, 하나, 둘. 겨드랑이 열고, 열고 조금 신나게 이렇게 엣지 있게 어깨도 살랑, 살랑, 엉덩이도. 네, 수고하셨습니다. 가운데로 오세요. 네, 여러분 지금 심장이 두근두근 설레이죠? 네, 항상 여러분 일상에서 이렇게 아주 작은 소확행으로 아주 작은, 아, 집에서 잠깐, 네, 즐거운 사람과 함께 여러분 이렇게 즐겁게 움직이면서, 네, 이게 작은 행복이잖아요, 그죠? 소소한 행복. 네, dynamic cardio 열심히 하면서 우리 즐겁게 건강하게 아름답게 유지해 보아요. 네, 이제 좀 약간 종종종 느낌인데, 네, 팔은 푸시하면서 다리를 움직이는 거, 이게 참 이게 묘한 느낌이죠. 하나, 둘, 자, 옆으로 갑니다. 이제 한 박자, 네, 두 박자, 두 번 가요. 쏘리. 하나, 둘, 경쾌하게 예쁘게, 경쾌하게 신나게. 하나, 둘, 겨드랑이 열고, 열고, 옆으로 걸어요. 균형을 만들어요. 자, 이제 뒷다리가 쭉, 엉덩이가 쭉, 등 근육이 스트레칭, 어깨가 자유롭고 팔꿈치도 나란하게, 손바닥도 유연하게. 네, 수고하셨습니다. 계속 이제 옆으로 가는데요. 네, 여러분 옆으로 가는 거 조금 많지만 이게 굉장한 균형을 만들어주는 게 옆걸음이에요. 자, 옆으로 이제 하면서 준비됐죠? 발 뒷걸음 치려고 열심히 연습했습니다. 자, 이제 머리 끌어당긴다고 생각하시고 앞에서 뒤로 pull and push, pull, 끌어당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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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예, 하나, 둘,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가운데에서 제자리 걸음. 자, 여러분 복부 또, 네, 귀하고 어깨 관리하시고요. 네, 좋습니다. 이번에는 위로 두 번, 옆으로 두 번, 위로 두 번, 옆으로 두 번. One, two, one, two, three, four, three, four, one, two, one, two, three, four, three, four, one, two, one, two, three, four, three, four. 네, one. 자, 이제 팔꿈치를 뒤로 더 많이 푸시하면서 등 근육을 더 많이 활용할게요. 네, 두 번째 반복하니까 여러분이 더 크게 할 수 있겠죠? 네, 좋습니다. 하나, 둘, 사인 드리죠. 또 우리가 다음 동작 하나. 네, 이게 이제 우리가 열심히 하면서 쭉 등을 뒤로 밀어보세요. 푸시. 팔은 앞으로 가고 다리도 앞으로 가는데 몸은 뒤로 가는 요상한 조합인데 엄청나게 또, 예, 좋아요. 자, 제자리 그럼 푸시 푸시 팔꿈치 열심히 흔들어 보세요. 발은 위로 둥둥 옆으로 이제 갑니다. 하나, 둘. 미셸이 이제 말을 하는데 못 따라가고 있어요, 여러분. 자, 여러분이 더 빨리 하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여러분은 무슨 음악 틀고 계세요? 네, 저는 지금 이제, 네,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네, 저는 트로트를 참 좋아합니다. 다이나믹 cardio 할 때요. 네, 왠지 굉장히 신나고요. 네, 그러면 또 아이돌 것도 많이 해요, 여러분. 네, 요즘 여러분 잘 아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죠? 네, 또 싸이 오빠도 저도 하고 있고요. <laughs> 네, 여러분 신나는 거, 다이나믹 할 때는 여러분의 신나는 스트레스 프리. 네, 지금 할 수 없습니다. 제가 노래 부르고 있습니다. 네, 가사는 네, 비밀이에요. 하나, 네, 센터 수고하셨습니다. 가운데 오셨죠? 자, 이제 우리 복근 운동 아시죠? 네, 스탠딩 복근 운동. 아랫배, 그죠? 아랫배 제일 낮은 분 공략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게 이제 사선으로 갈 때 옆구리죠. 근데 실은요, 다리 하나로 서볼 때 여러분의 몸 균형을 엄청나게, 예, 인식하지 않은데 찰나에 여러분 균형이 만들어졌어요. 놀랍지 않으세요? 네, 그 찰나에 내 균형이 만들어졌다. 어떠세요? 너무 좋죠? 네, 좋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네, 하나, 둘, 하나, 둘, 네, 옆으로, 옆으로. 이럴 때 계속, 와, 내 복근이 사선으로도 정리되네. 이렇게 하면서 몸하고, 네, 대화를 나눠보세요. 네, 몸하고 독백으로 같이 하면서 몸과 함께 대화를 나눠보세요. 좋은 소통이 됩니다. 더블, 더블, one, one, two, one, two, one. 그러면 여러분이 이제 더 많이 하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One, 더 triple 하면 되죠. One, two, three, 그죠? 그래서 양을 늘리고 싶으면 여러분들이 숫자를 늘리면 됩니다. 하나, 둘, 네, 하나, 둘, 엉덩 근육 사선. 네, 우리는요, 큰 근육을 덩어리로 사용하지 않아요. 네, 작게 작게 잘게 부숴서 미세하게 섬세하게 사용해서 여러분의 아우라를 만드는 게 또 우리의 또 목표잖아요. 그죠? 네, 전신 스트레칭 한번 하시고요. 와, 벌써 여러분이 지금 거의 거의 이십 분에 달하고 있습니다. 잘하고 계세요. 자, 이제 엉덩이 춤 추면서 우리가 네, 네, 신나게 하나, 둘, 셋, 넷, 넷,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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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자, 이제 곧 이제 또 우리가 또 그만 있을 수 없죠, 그죠? 엉덩하면서 팔을 쓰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관절에 우리는 기름칠을 하고요. 네, 주스를 만들고요. 네, 부드럽게, 유연하게, 탄탄하게, 섹시 있게 열심히 몸을 살랑살랑 흔들면서 온몸을 네, in motion, dynamic cardio. 네, 아이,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반대할게요, 여러분. 네, 잘하고 계세요. 또 여덟, 하나. 자, 여러분 한번 스타일 해보세요. 네, 여러분이 평소에 예, 일하시면서 이런 거 잘 안 하잖아요. 운동할 때, 네, 옛날에 아주 그냥, 네, 자기 혼자 하고 싶을 때, 멋있게 하실 때처럼 한번 해보세요. 네, 팔도 덩실덩실, one, two, 네, one, two, one, two, one, two, 복근, 네, one, two. 아, 미셸 진짜 잔소리 많이 해요. 그죠? 복근 당겨라고. 나 그래도 여러분 저 믿어요. 자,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은 소리인데요. 오늘도 여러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반복까지 하셨네요. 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이 동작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Bye. Happy, happy, happy day. Bye.